오늘 나무 자랑 좀 하겠습니다. 이거 예, 이게 나무는 수종이 쿠마루라 나무입니다. 쿠마루라 나무고요. 요번에 우리가 열세 장을 이거 입찰 경매 받은 분입니다. 입찰 열세 장 경매 받았는데 저희들 대표를 해달래서 대표비 추가비를 받고 대표를 했습니다. 근데 어, 대표를 해보니 나무는 대표를 해봐야 압니다. 대표가 너무, 나무가 너무 좋아요. 봐요. 와, 너무 좋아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경매된 제품입니다. 이거 지금 이것도 경매 요번에 구월 이십팔일 아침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경매, 지금 이거 경매 나가려고 이렇게 지금 대표하고 있습니다. 요번 경매는 대표를 다 해서 나갈 겁니다. 대표를 다 해서 나가서 우리 이게 폭도 좀 좁고 공방이나 공방이나 취미나 하시면 조그만 거 필요하신 분은 직접 우리가 지금 길이까지 다 잘랐습니다. 길이 다 자르고 완전히, 완전히 한 칠십 퍼센트는 했습니다. 칠십 퍼센트 했고, 또 우리가 대표가 다 해놨기 때문에 공방이나 취미나 하신 분은 오셔갖고 이거 입찰 돈도 뭐 경매 받아가면 되게 잘 쓸 수 있겠습니다. 잘 쓸 수 있습니다. 구월 이십팔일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입니다. 음, 먼저 일찍 선착순 오신 분 오셔갖고 등록을 하셔야 됩니다. 경매 등록을 해야 이제 첫 번째 보고 두 번째 반, 세 번째는 일찍 오신 분이 일단 등록을 해야 됩니다. 등록해야 되겠, 등록을 해야지 되겠, 등록 안 하니 막 엉망이더라고요. 그래서 미리 일찍 오셔서 등록하셔야 됩니다. 구월 이십팔일, 구월 이십팔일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입니다. 대양목재였습니다. 항상 대양목재 유튜브 구독 꾹꾹 부탁합니다.